네, 안녕하세요. 성우캡슐의 조성우입니다. 아, 제가요, 그 오늘 그 제가 오늘 하남경찰서 가서 조사 참여했거든요. 근데 이제 지하철 타고 오면서 보니까 또 재밌는 게 나와가지고, 여기 보니까 다주택자 보유세 대폭 감면해준 윤정부, 마래푸 음마는 연 오천만 원 절감 이렇게 되어 있고, 경향신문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음, 메이저 신문 중에 하나니까 좀 신빙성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읽어봤는데, 엄청나게 많이 써놨지만 사실은 딱 하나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공정시장 가액 비율 육십 퍼센트로 법정 최한까지, 최저까지 내려줄게. 윤석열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왜? 대통령령이니까. 대통령이 윤석열이잖아요. 그러니까 대통령령이 뭐예요? 대통령의 명령이잖아요. 윤석열이 명령을 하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명령하겠어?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육십 퍼센트로 하향하겠다. 명령하겠다는 건데, 그럼 뭔 소리냐? 결국은 다주택자들의 종부세를 좀 깎아주겠다는 얘기예요. 근데 다주택자들이 지금 돈이 있어도 물건을 못 사요. 물건을 못 사는 이유가 종부세 무서워서 못 사고 있는데 그걸 깎아주겠다는 내용인데, 한번 제가 그래도 한번 읽어볼게요. 십육 일 발표된, 오늘 발표됐죠? 이게 지금 한 네 시간 전 기사예요. 십육 일 발표된 윤석열 정부의 새 정부 부동산 정책 방향 중 부동산 서재, 부동산 세제 핵심은 어, 보유세 감면으로 요약된다. 윤, 윤 대통령 대선 공약인 이천이십 년 수준을 보유세 부담 완화 맞추기 위해 블러블러 다 나오고, 여기 뭐 이제 공정시장 가액 비율 육십 퍼센트로 대폭 낮추겠다. 그리고 일 주택자는 삼억 원의 특별공제가 추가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공정시장 가액 비율 낮추고 일 주택자는 삼억 원 특별공제 해주겠다. 이 얘기 한마디를 이렇게 좀 길게 이제 기사를 써서 여러 가지 뭐 인터뷰도 하고 그런 건데, 한번 일단 법을 봐야 돼요. 일단 우리나라는 어때요, 여러분? 법치국가죠. 법치국가는 뭐예요? 법에, 법에 의해 다스리는 거죠. 그러니까 법을 모른다는 거는 굉장히 좀 많이 불리하거든요. 근데 법이 되게 딱딱하니까 사람들이 보기 싫어하는데, 제가 쉽게 말씀드릴 테니까 조금만 집중해 주세요. 진짜 쉽게 한번 해볼게요. 종부세라는 게 뭐예요? 결국 모든 세, 세법이, 모든 세, 세금이 마찬가지예요. 과세표준에다가 세율을 곱하는 거란 말이에요. 과세표준이 뭐예요? 말이 과세표준 어렵지. 세율을 곱하는 대상, 야, 너 얼마, 얼마. 결국 소득이 있는 곳에 세금이 있는 거고, 담세력이라고, 담세력이라고 하잖아요. 내가 돈을 벌었어? 너, 아, 돈 좀 있네. 아, 돈 냄새 나는데? 그러면 무조건 세금 때리는 거예요. 그게 세금의 그냥 가장 큰 원칙이에요. 세금은 뭐 특별한 무슨 뭐 정의를 추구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돈 냄새 나는 곳에 세금을 때리는 게 세금인데, 과세표준은 뭐예요? 쉬운 말로 돈 냄새예요. 어, 돈 냄새 나네? 야, 얼마큼 많이 나? 그걸 달리 과세표준이라고 쓰고 돈 냄새라고 읽으면 돼요. 그러면 뭐가 돈 냄새인가 한번 봅시다. 여기 보면 주택에 대한 뭐 여기 주, 뭐 이렇게 보이시나요? 예. 주택에 대한 종부세 과세표준은 이렇게 뭐 납세 의무자별로 주택의 공시가격을 합산한 금액, 주택의 공시가격을 합산하래요. 그러니까 부부면은 남편도 공시가격 합산해, 부부도 공시가격 합산하래요. 거기다가 얼마를 빼라고 그래요? 육억 원을 공제하라고 그랬어요. 육억 원을. 육억 원을 공제하고, 어, 여기 벌써 막, 막 뜨네. 다주택자 종부세 대, 대폭 줄어든다 막, 막 부동산 유튜버들 막 쓰고 있네. 근데 적어도 제가 세, 부동산 세법이나 이런 거에 관한 한은 제가 훨씬 저 사람보다 전문성이 있을 거예요. 물론 그 구독자는 얼마 없어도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야 돼. 어려우면 무조건 안 봐. 쉽게 말해야 돼. 결국은 돈 냄새 나는 곳이 돈 냄새가 과세표준인데 거기다가 그 돈 냄새 기준이 뭐야? 공시가격이라는 거야. 공시가격. 공시가격에다가 이제 일 세대, 일 세대 일 주택자. 그러니까는 이것도 뭐 말이 어려운데 이제 가족이 보통 네 식구라고 해봐요. 네 식구면 네 식구 중에 뭐 애들은 집이 없고 엄마만 한 채 갖고 있거나 아빠만 한 채 갖고 있어. 그런 것만 일 세대 일 주택자라고 하고 엄마 아빠 공동명의야. 그거는 종부, 종부세법에서는 일 세대 일 주택자라고 안 해요. 어쨌든 어, 그 공시가격 합산한 거에다가 엄마만 갖고 있거나 아빠만 갖고 있으면은 여기 뭐야, 합산한 금액 오억, 오억 더하기 육억 해서 십일억을 빼주고 엄마랑 아빠가 공동명의로 갖고 있으면 육억, 육억 빼줘서 총 십이억을 빼주겠다 이 얘긴데, 어? 그러면 잠 봐봐. 거기다가 뭐라고 그래요? 금액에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대통령령을 정하는 공정시장 가액을 곱한 금액으로 하래요. 여기 백분의 육십부터 백분의 백까지 대통령령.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대통령이니까 명령을 하는데 백분의 육십부터 백분의 백까지라고 법에서 위임을 하니까 법률에서 백분의 육십이라고 팍 줄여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럼 종, 그러면 과세 표준이 정확하게 육십 퍼센트로 줄어드니까 그러면 그럼 세금은 뭐예요? 과세 표준에다가 세율을 곱한 게 세금이라고 그랬죠. 그럼 세율이 또 나와요. 여기 보면 딱 쭉 나오잖아요. 조정대상 지역 내 이 주택 같은 경우는 딱 따블이고 세율이, 조정대상 지역 내 일 주택이랑 뭐, 뭐 지방의 일 주택 이런 것들은 또는 일 주택은 세율이 딱 이분의 일이에요. 그러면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자. 내가 왜냐면 여러분 지금 돈 있는 사람들이 없는 게 아니에요. 돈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파트를 사고 싶죠. 사고 싶은데 종부세 무서워가지고 못 사는 거고, 옛날 주임사 해줄 때는 주임사면 합산배제라고 해가지고 아예 종부세를 한 푼도 안 냈단 말이에요. 근데 주임사 혜택이 사라졌잖아. 언제부터 사라졌어? 이천십팔 년 구월 이후에 취득하는 아파트는 정부 뭐 주임사를 등록을 해도 전혀 종부세 혜택이 없단 말이에요. 빌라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못 사고 있는 거야. 근데 윤석열이 대통령령으로 명령을 내려서 야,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사십 퍼센트로 해준대 라고 하면 어떤 일이 발생해요?
합산 배제는 아니지. 옛날처럼 이런 지금 해주겠다는 거야. 이건 할 거예요. 왜냐면 윤석열 맘대로 할 수 있는 거야. 왜 윤석열이 명령하겠다는데 대통령 권한이란 말이야. 이건 된다고 봐야 되는데 그러면 됐어. 그러면 어떻게 돼? 나 돈은 있어. 사고 싶어. 근데 종부세 합산 배제는 안 돼. 주, 주세, 주택임대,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례법이 바뀌어서 합산 배제는 안 돼. 한데 어? 그래서 나 못 사고 막 상심하고 있었는데 윤석열이 공정시장가액비를 사십 퍼센트로 줄여주겠대? 그러면 어? 어떻게 되는 거야? 옛날로 돌아가는 거야? 옛날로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옛날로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옛날에는 한 푼도 안 내는데 지금은 내긴 내요. 다만 공정시장 가액비를 육십 퍼센트로 줄여가지고 조금 내요. 조금. 옛날보다 조금 내. 내기는 낸다. 옛날보다 세금이 좀 줄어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석열도 옛날처럼 일단 뭐 여당이 더, 아니 야당이 민주당이 더 국회가 많기, 의석이 많기 때문에 옛날처럼 갈 수도 없고 갈 수가 있다고 해도 윤석열이 옛날처럼 가지도 못해요. 왜냐면 불안하죠. 지금 뭐, 뭐 또 폭등하면 어떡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그래도 또 다주택자들의 어, 얼마나 엄청난 그 응원을 등에 업고 대통령이 됐어. 그 다주택자들의 응원을 무시할 수도 없어. 또 왜 그래? 다주택자들이 결국은 막 엄청나게 문재인 미워해가지고 윤석열 뽑은 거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 하자는 대로 안 해주면 결국 다음에는 자기 또 정권 또 뺏긴단 말이야. 그러니까 하긴 해야 돼. 그러니까 애매하게 중간에 줄을 타겠다는 거예요. 근데 원래 두 쪽의 견해가 첨예하게 엇갈릴 때는 애매하게 줄을 타는 게 권력자들이 가장 선택하기 쉬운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쨌든 딴 얘기 하고 싶지 않고 뭐 하여튼 그 애매하게 줄을 타는 거야. 그래서 깎아주겠다는 건데 그럼 다시 한번 그 돌아가 볼까요? 지금 몇 분이죠? 칠 분 지났네. 빨리. 네. 그럼 여기 보면 블러블러 돼가지고 어 여기 보면은 일 주택자는 삼억 원에 특별공제 된다고 하잖아요. 근데 일 주택에서 삼억 원에 특별공제가 돼요? 윤석열 맘대로 돼요? 여러분 이러면서 법을 한번 배우는 거예요. 윤석열 맘대로 돼요? 이 공제는 뭐라고 그랬어요? 여기 나오죠? 공제는. 과세표준이라고 해서 여기 보면은 오, 오억, 오억 또 여기 여기 육억 이렇게 돼 있죠? 오억, 육억 돼 있죠? 법에 돼 있죠? 대, 대통령령이 아니야. 이거는 윤석열 맘대로 안 돼. 이거는 국회가 바꿔줘야 돼. 그러니까는 그냥 윤석열의 희망사항을 적어놓은 거예요. 아까 삼억을 특별공제 하겠다는 거는. 근데 공정시장 가액 비율은 대통령령이라고 돼 있잖아요. 여기. 그러니까 대통령이 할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 판단하시면 돼요. 뭐는 국회가 해야 되고 뭐는 대통령이 할 수 있고 이런 거 이런 식으로 판단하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어떻게 돼요? 이거 참 대박인 게 공정시장 가액 비율 뭐 대, 이거 그 다음부터는 뭐 얘기 보는 많아요. 똑같은 얘기 계속 하고 있어요. 그냥 공정시장 가액 비율 하나 줄여주겠다. 그럴 수밖에 없지. 왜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는데. 그러면 근데 크죠. 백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줄여주면 과세표준 사십 퍼센트가 날아가잖아요. 이거는 크단 말이야. 그러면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시간이 얼마 없지만 그래도 한번 계산을 안 해볼 수 없어요. 어떤, 어떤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좋아요. 반포에 아파트 한 채 갖고 있어. 반포에, <laughs> 반포에 아파트 한 채 갖고 있어. 그 부부 공동 명의로. 공정시, 아, 공시지가는 이십억이라고 합시다. 그럼 남편 십억, 아내 십억이야. 근데 돈이 있어. 강북에 또 한 채 사고 싶어. 아파트. 방 두 개, 아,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짜리. 신혼부부가 살만한 거. 근데 그게 얼마예요? 보통 강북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짜리 전용 오 구짜리 신혼부부가 살만한 집이 공시가격이 얼마냐면 한 오억 해요. 한 오억, 오억 안 하는 것도 많은데 한 대충 오억 잡아봅시다. 그러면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여기 다 나오잖아요. 다 나오는데 어쨌든 이것도 법을 하면 사람들이 안 보, 재미없다고 법은 재미없으니까 법을 하진 않겠어요. 그럼 제가 계산을 해볼게요. 보세요. 뭘 이걸로 계산해볼까? 음, 그러니까 보세요. 음, 예컨대 반포의 아파트 이십억, 아내 십억, 남편 십억, 또 오억짜리 또 사. 그러면 이억 오천, 이억 오천이죠. 그러면 남편 십이억 오천, 아내 십이억 오천이야. 근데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윤석열이 맘대로 할 수 없는 거, 육억 빼는 거. 그럼 육억, 육억 빼. 그럼 계산하기 좋게 십이억, 십이억 해서 육억, 육억 빼면 육억, 육억만 남는다고 해봐요. 그럼 그게 과세 표준인데 원래는 공정시장가액비율 문재인 때 백 퍼센트, 육억이 다 잡히는데 백분의 육십만 잡겠대. 최한으로. 그러면 육육이 삼십육, 삼억 육천, 삼억 육천 잡히죠. 그럼 삼억 육천, 삼억 육천 세율이 얼마인가 보자. 세율이 보면 세율이 다 나와 있어요. 조정대상 지역이잖아요. 서울에 강북, 강남 두 채니까. 그러면 삼억 육천, 삼억 육천은 삼억 원 이하는 일천분의 십이, 삼억 원 초과 육억 원 이하는 삼백육십만 원 더하기 삼억 원 초과하는 금액이 일천분의 십육이래요. 그러면 삼백육십만 원 더하기 삼백육십만 원, 남편 삼백육십, 아내 삼백육십, 육천만 원에 일천분의 십육은 뭔가 보자고. 육천만 원에 일천분의 십육 얼마 안 될 것 같아요. 일천분의 십육 맞지? 아닌가? 이렇게 돼야 되는구나. 아이고. 아, 맞지. 천분의 십육이죠. 그럼 구십육만 원, 한 백만 원 돈 돼요. 맞나? 맞지? 구십육만 원. 그러면 아까 뭐라고 했어? 삼백육십만 원에 백만 원, 사백육십만 원, 사백육십만 원, 한 사백오십만 원 잡고 한 천만 원 나오는 거야. 천만 원. 그러니까는 반포에 똘똘한 한 채 갖고 있는 부부가 한 채 더 사면 한 천만 원, 종부세 천만 원 나와요. 그치? 삼백육십만 원에다가 백만 원 더 하니까 어, 천만 원 나오는데 천만 원 나와요. 여러분 외워놓으세요. 천만 원 나와. 근데 만약에 안 샀어. 안 사면 얼마 나와요? 안 사면은 그냥 십억, 십억이고 육억, 육억 빼니까 사억, 사억인데 공정시장가액 육십 퍼센트니까 이억 사천이잖아요. 이억 사천인데 여기 뭐 세율 나와 있네. 삼억 원 이하잖아요. 그리고 세율이 줄어들지. 일, 일, 일 세대니까. 그러면은 육, 사억에 이십, 이억 사천이라고 그랬죠, 아까. 십억, 십억인데 이거 사억인데 육, 사, 이십사, 이억 사천이잖아. 이억 사천에 일천분의 육을 한번 해볼까요? 이억 사천에 일천분의 육.
이억 사천에 일천분의 이억, 백사십사만 원. 그러면 부부가 합하면 얼마예요? 아, 백, 삼백만 원이야. 그러면 한마디로 말해서 보세요. 반포 아파트 한 채 갖고 있으면서 한 채를 더 살까 강북에다가 막 사고 싶어. 돈은 있어. 갭투자 하고 싶어. 라고 할 때 뭘 생각하면 돼요? 내가 갭투자를 하는 순간 나는, 우리 부부는 삼백만 원만 내면 될 건데 칠백만 원 좀 더 내서 천만 원 내야 돼. 칠백만 원. 그럼 결국은 그 아파트가 칠백만 원 이상 올라주면 돼요. 그러면 사도 된다는 얘기야. 칠백만 원 이상 올라주냔 말이야. 칠백만 원 이상 올라줄까요? 칠백만 원 이상? 올라주죠. 올라준다고. 제가 볼 때는 이, 이 정도 되면 들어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저는. 어쨌든 이렇게 계산하면 간단해요. 내가 다주택자가 되면 칠백만 원 더 넣는다. 이게 오늘 요런 뉴스가 났으니까 여러분 이거 제가 열심히 좀 브리핑 했으니까 네, 많이 봐주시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성우였습니다.